<clears throat> 저는 요게 일 차시 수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저번에 그 마을 관련 중심 프로젝트랑 완전 거의 비슷하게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행복한 사이버 세상에서 어, 한, 하, 에, 행복한 사이버 세상이 큰 배움 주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결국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일 차시 프로젝트의 수업의 첫 차시, 아니 십이 차시 프로젝트의 수업의 일 차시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해 나가고 싶냐, 프로젝트를 하고 싶냐, 이런 것들을 관련해서 저는 수업을 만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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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실제로 수업을 했다면 저는 오늘 행복한 사이버 세상이니까 네티켓 관련 캠페인을 진행하는 십이 차시 수업으로 방향성을 잡아나갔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네티켓 관련 캠페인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네티켓 관련 캠페인을 하기 위해서 우리 앞으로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오늘 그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아 먼저 네티켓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싶어요 라는 조도 있을 거고 아 네티켓은 우리는 무엇인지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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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네티켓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조도 있을 거예요.
음. 아.
그렇게 해서 조별로 다른 주제를 주고 아 그러면 우리 그런 거 한번 자유롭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하고 나서 두 번째 활동으로는 아마 그래서 그러면 우리 오늘 이렇게 공부를 했으니까 앞으로의 시간에는 무엇을 할지 그 계획서 정도는 짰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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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계획서 안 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셨고 저도 안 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이게 약간 차시 침범처럼 느껴져서 사실 위험하긴 해요.
음.
차시 침범은 무조건 감점이니까요.
음. 음.
그런데 어, 계획서를 안 짜면은 앞으로 수업에 대한 뭔가 방향성이 너무 없어 보여서 저는 계획서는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뭔가 구체적인 계획서는 아니고 앞으로 열한 번의 수업이 남아있으니까 나머지 열한 번의 수업 동안에는 무엇을 해보고 싶은지 여러분들이 한번 간단히 적어보도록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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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에티켓, 아, 네티켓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했으니까 네티켓에 관련된 공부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는지 또 더 알고 싶은 것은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총 적은 앞으로 수업에 대한 지침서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계획서라는 말은 앞으로 안 써도 되겠네요.
음.
그럼 여러분들이 가이드맵을 만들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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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업 진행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오늘 선생님이 하신 수업이랑 저는 거의 비슷하게 할 것 같아요. 마지막 활동.
선생님이 말한 것 중에 그, 그 뭐지, 네티켓을 알고 있는 모둠이 있고, 모르고 있는 모둠이 있고, 활용 방안을 알고 있는 모둠이 있고, 이런 거는 만약에 수업 조건에 배움이 다른 모둠을 진행, 그러니까 수업을 진행하시오라고 하면 그렇게 쓰면 되게 좋겠다.
네.
그러니까 개념 이해가 된 모둠이 있고, 뭐 실현 방안까지가 다 된 모둠이 있고, 그랬을 때 이제 개념 이해가 안 된 모둠에게 가서 개념 이해 시켜주고, 실현 방안도 가르쳐주고, 뭐 이런 식으로.
네네. 그런 부분에서 어,
단순히 돌아보면서 방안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진짜 또래 교수가 되는 거지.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것.